주행심사 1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반선두 안쪽에서 1번 대왕비, 김다영 기수의 2번 자황포 두 마리가 빠른 출발, 외곽으로 8번 단심가, 안쪽 5번 마패창이 3, 4위권에 전개해 나옵니다. 1번 대왕비와 양민재 기수, 2위권 바깥쪽 2번 자황포가 자리했고 격차 3마신자 벌어진 채 외곽으로 8번 단심가, 안쪽 5번 마패창, 중위권에 4번 동방라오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1번 대왕비, 오라태양과 웅진의 꿈의 자마, 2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55kg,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 바깥쪽 8번 단심가, 일대 태수와 백두대간의 자마, 2살짜리 수말로 부담 중량은 54kg, 주행심사를 불합격하고 다시 받고 있는 신마입니다. 종반까지 1번 대왕비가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늘어나오는 3번 번개바람과 임재강 기수가 빠르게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안쪽 4번 동방라오와 5번 마패창 근소하게 4위권 밀려있고 종반 선두 3번 번개바람 격차를 벌려내면서 3번, 1번, 4번, 5번 4마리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